우리
16,000원이?
체리 거에 여기 체리 거가 사이즈가 이거 뭐야? S? S? S 괜찮아요?
그치, S가 낫지.
이거
S야?
M M
클 것 같아. 워낙 작아, 우리 체리가.
M 뭘또 M이야?
이게 5, 6이야? 근데 사이즈 딱 사이즈 딱 맞는 거. 괜찮아. 다 똑같은 one 사이즈야. 아니야, 5, 6, 5, 8도 있어. 아니, 이거 살 거잖아. 아, 뒤에 있는 걸로 사. 다 챙겨.
S야?
어.
이게 되나?
이거면 돼, 이거면 돼. 이거 봐. 폭이 크잖아. 한 뼘이네. 이거 될 것 같아. 우리 체리랑 안 어울려.
자, 여기에 체리랑 체리한테 어울릴 것 같아요. 이 깜장색은 조금 색상이 안 어울릴 것 같아, 그지?
응. 그지, 응.
요게 귀여울 것 같아. 얘도 얘 봐, 얘 봐봐.
이거 어울리네, 얘네 둘이.
주리가 이렇게 주황색을 입었으니까 체리가
하얀색으로, 화이트로.
요게 나을 것 같습니다. 네. 추석 명절 대승의 기념으로 우리 체리의 유니폼을 구매했습니다. 유니폼. 그래서 우리 유니폼을 우리 체리에게 입혀주는 날이에요.
네.
네. 가격이 얼마죠? 아니, 16,000원입니다.
16,000원입니다.
16,000원. 스몰 사이즈로 해서 우리 주리는 벌써 한화이글스 유니폼을 입었죠. 네. 네.
가만히 있질 않네요.
네, 가마지 않습니다. 네. 우리 체리에게 옷을 한번 이쁘게 입혀보도록 하겠습니다. 맞나?
딱 맞네, 딱 맞아.
맞네. 딱 맞네. 딱 맞네. 왜 앞단추를, 아이고, 이거 수리 가지고 그냥.
M 살 걸 그랬나?
<laughs> 아이고, 이뻐라. <laughs> 딱 맞아?
응, 딱 맞아. 됐어.
네네네. 네.
M 살 걸 그랬다. 응. 이것도 괜찮네.
네네네. 그래서 제리가 드디어, 제리야 봐봐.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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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좀 꽉 짜이는 것 같기도 하고. 응? 아이고, 난리 안 내지. 뭐 그래요? 신났어? 개 신나서 그러는 거야 지금? 아이고, 오, 난리 났네 아주. 네네네. 아우, 수리가 아주 등에 그리 기려져 있네. 아주 엉덩이에. 그래. 아, 네. 그래서 자, 우리 제리랑 수리랑 이제 이글스 명예회원이 됐습니다. 자, 개신나네, 개신났네. 자, 우리 어떠니? 술이 난다 참. 체리야 어때? 자, 아이고 이쁘네. 하얀색이 딱 맞네.
응. 너무 깊다.
우리 초코, 우리 주리는 저기 주황색이 어울리고, 제리는 이제 저기 조금 작나?
좀 작아.
<laughs> 아, 네. 비키니가 된 것 같아. 되게 왠지 야한 느낌이 드네요. 이제 우리 제리가 좀 야한 느낌이 드네 아주. 저기 상의를 저기 지금 그 위에만 그 여자들 거기 왠지 여성분들 이제 가슴부까지만 이렇게 입혀놓은 것 같은 그런 느낌, 야한 느낌이 드네요.
그렇네.
하여튼 우리 체리 옷 이글스 유니폼 입히기 성공입니다. 체리 이리 와봐 임마.
아유.
체리. 그래 그래 그래. 아유 그래 그래. 체리 이리 와. 체리. 아유 가만히 있어. 왜 이렇게 왜 이래. 체리 여기 봐봐. 자, 체리 안녕 안녕. 다음에 봐요. 다음에 봐요. 다음에 봐요. 아이고 자식.
지금은 흥분했어.
네.
응, 너무 흥분했어.
여러분 다음 시간에 뵐게요. 우리 체리가 너무 개흥분을 해요. 안녕 안녕. 아이고 자식아 좀.